그쵸? 아무래도. 네, 다음에는 윤희랑, 아, 윤희 얘기만 하면 자꾸 아, 울면 안 된다. <laughs> 같이 빨리 춤추고 무대를 서고 싶다. <laughs> 이번에는 이제 깜짝 등장이라서 아마 준비할 시간도 없었을 거고 막 그럴 텐데, 우리 뭔가 다음에는 이제 나 보러 오는
이제부터 후야도 함께하자.
나 보러 오는 바쿠씨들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.
참내.
우리 바쿠 여러분들도 다음에 좀 큰 무대에서 저를 저를 <laughs> 저를 저를 보러 와주시면 좋겠어요. 이번에는 깜짝 등장했지만 다음에는 저도 준비를 할 테니 보러 와줬으면 좋겠습니다.
참기 부르는 신박하네요. 크크.
<laughs> 아, 힘들어. <laughs>